2023년 3월 1일 후아유. 주님, 오늘은 창세기 7장 1에서 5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. 주님, 저도 제 방주를 만들길 원합니다. 먼저 내 삶에, 나의 방에 정리되지 않고 불필요한 것들을 치우는 것부터 시작하기 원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일하는 일터 가운데도 어지러진 도구들을 정리함으로 나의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 인도하신 무릎신학교에 방주에 함께 들어가기 원합니다. 내 일상에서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방주를 만들어 들어가고, 또 나의 삶의 현장에서도, 또 유튜브 무릎신학교에서도 제게 허락하신 방주 안으로 주님 들어가기 원합니다. 그곳에서 끝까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배워가며 내 일상에서 순종하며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